안녕하십니까. 성주교육뉴스의 이지현입니다. 벽진초등학교와 대가초등학교가 함께 이천십구 년 어린이날 기념 공동체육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공동체육대회는 백 미터 달리기와 카드 뒤집기, 럭비공 달리기, 딱지치기, 그리고 이어달리기 등의 종목이 차례대로 진행됐고, 두 학교 학생들은 승패를 떠나 최선을 다하면서 서로 배려하고 협동하는 화합의 마당을 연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어린이날 노래 공동 제창을 끝으로 마무리됐으며, 이날 행사에 참석한 벽진초 이 학년 안예준 학생은 다른 학교 친구들과 함께 뛰어놀고 나니 무척 재밌고 즐거웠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한편 이번 공동체육대회는 농산어촌 공동교육과정의 일환으로 앞으로도 두 학교 간의 공동수업 및 공동체험학습이 계속해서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성주초등학교는 지난 이 일 총동창회와 함께하는 과학체험 페스티벌을 열어 학생들의 흥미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이번 행사는 성주초 오, 육 학년을 대상으로 진행됐으며 총동창회장인 정구민 박사가 운영하는 주식회사 한생연과 함께 다양한 체험활동이 마련됐습니다. 영어 체험실에선 로봇과 드론 체험이, 운동장에선 전통놀이가, 또 과학실에선 소음, 빛, 온도 등을 여러 장비로 직접 측정해본 가운데 오 학년 김규태 학생은 소음을 측정하느라 소리를 크게 질러 목이 아팠지만 재밌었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한편 정구민 회장은 학교와 후배들에게 과학에 대한 호기심과 다양한 체험을 제공하고 싶었다며 이날 행사의 취지를 설명했고, 문정애 교장은 귀한 체험을 할 수 있는 시간을 주셔서 감사드린다며 인사를 전했습니다. 지난 삼 일 도원초등학교에서 제구십칠 회 어린이날을 기념하는 체육대회가 개최됐습니다. 이날 도원초 학생들은 개인 달리기와 이어달리기, 피구, 제기차기, 카드 뒤집기를 함께 즐겼으며 함께 협동하고 서로 배려하며 지금까지 닦아온 기량을 마음껏 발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학생들은 중간 놀이 때마다 스포츠 리그전을 하는 것이 너무 재밌었으며 평소 갖고 싶었던 예쁜 운동화를 갖게 돼 너무 좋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더불어 도원초 원순자 교장은 본교 특색 교육인 해피 건강동의 활동에 대한 학생들의 만족도가 정말 높다며 앞으로도 학생들의 건강과 행복을 제일 중요한 목표로 교육활동을 해나갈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가천초등학교가 지난달 이십칠일 학교와 마을이 함께 떠나는 가천문학기행을 실시했습니다. 이날 학생과 학부모, 마을 주민들은 함께 문화해설사의 설명을 들으며 강아지똥 몽실언니의 권정생 작가와 정비록의 류성룡 작가의 자취를 따라 저자들의 삶을 돌아보고 문학적인 소양을 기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날 오 학년 이광호 학생은 열심히 공부하고 마음을 닦아 류성룡 작가처럼 훌륭하고 따뜻한 위인이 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지난달 삼십일 벽진중학교 일 학년과 특수학급 학생을 대상으로 원예치료 교육이 마련됐습니다. 원예치료는 인지, 사회, 정서, 환경적 효과가 있으며 일반 아동 및 청소년 등에게는 정서 안정과 자존감 향상 등의 정서적 효과를 크게 볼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에 벽진중학교는 이날 권건희 대구 커피나무 원예치료 강사를 초청해 육체적 재활과 정신적 회복을 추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난달 이십오일 용암초 전교생을 대상으로는 녹색환경교육 텃밭 가꾸기가 실시됐습니다. 이번 텃밭 가꾸기는 자연에서 나는 수확물을 직접 심고 기르는 기쁨을 맛보면서 자연과 환경을 사랑하는 마음을 기르고자 마련됐으며 이날 학생들은 각 학년별 의형제, 의자매 단위로 오이, 토마토, 파프리카, 가지, 호박 등의 작물 모종을 심었습니다. 대동초는 지난달 이십구일 사 학년부터 육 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자치법정 체험을 실시했습니다. 법무부 한국법교육센터에서 지원한 이날 체험에서는 손유은 학생자치법정 지도 강사에게 먼저 개념 이해 교육 수업을 받고 학교에서의 휴대폰 사용을 주제로 모의 법정을 진행했습니다. 이날 체험에 참가한 한 학생은 법과 규칙에 대해 많은 관심을 가질 수 있었다며 소감을 전했습니다. 정확한 칭찬은 아이의 재능을 강화시킬 뿐 아니라 아이가 건강한 자존감을 가지는 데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부모님들이 구체적으로 진심을 담아 칭찬을 건네며 우리 아이가 재능 있는 아이로 성장할 수 있게끔 응원해 주시는 건 어떨까요? 이상으로 성주교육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